오직 예수님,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종려주일을 맞이하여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하고 또 영상을 통하여서 예배하는 여러분들의 심령과 삶 속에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차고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종려주일을 맞이하여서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을 통하여서 종려주일의 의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모든 기독교의 절기는 부활주일을 기점으로 해서 절기가 정해집니다. 부활주일을 기점해서 일주일 전주일을 종려주일이라고, 부활주일을 기점해서 어, 일주일 전부터 시작하는 것이 고난주간이라고 하고, 또 부활주일을 기점으로 해서 주일을 빼고 난 다음에 사십 일 동안을 사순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부활주일을 기점으로 해갖고 오십 일 후를 오순절, 즉 성령 강림주일이라고 해서 지킵니다. 그런데 그 부활주일은 해년마다 다 날짜가 다릅니다. 왜 그럴까요? 그 부활주일을 정하는 것은 세계가 동일하게 부활주일은 동일하게 지키는데, 부활주일은 어, 양력인 춘분을 기점으로 해갖고 춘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음력으로 보름이 지나서 돌아오는 첫 주일을 부활주일로 정하기 때문에 작년하고 올해가 다르고 또 내년이 부활주일이 다릅니다. 그러면은 부활주일이 다음 주일인데 다음 주일 첫 전 일주일 전을 종려주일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종려주일 때 예수님께서는 어떠한 사역을 하였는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 예수님의 종려주일이 가지던 의미를 우리가 깨달아서 우리 신앙이 한 단계 어, 높여져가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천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그 오시는 목적이 무엇이냐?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인간의 몸으로 오셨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죄가 있는 사람은 그 죄값을 치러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완전한 하나님이시고 완전한 인간이시기 때문에 죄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시는 것은 자기 예수님의 죄 때문에가 아니라 우리 인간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에 가로막히는 죄악의 담을 허르시고 바로 하나님을 직통으로 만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입니다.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감당하시다가 예루살렘으로 오늘 입성을 했습니다. 그게 종려주일이거든요. 왜 종려주일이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을 할 때 많은 사람들이 종려가지를 들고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라고 환영했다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데, 그러기 위해서, 그렇기에 종려주일이라고 지킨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내일부터 예수님의 고난이 시작돼서 성금요일 날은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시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부활주일 새벽 미명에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죽음에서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부활의 소망을 갖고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예수님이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시는 것처럼 우리들도 우리가 부활에 동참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을까? 첫 번째로 우리 본문 오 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오 절 시작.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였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아멘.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했다는 얘기입니다. 이 말씀은 적용적 해석으로 봤을 때 나귀는 겸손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어미가 아니라 새끼를 탔다. 이 말씀은 겸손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종려주일에 나타나는 의미에서 겸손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도 닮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어미 나귀가 아닌 새끼 나귀를, 새끼 나귀는 어미가 쫄쫄쫄 가는데 따라가죠. 그런데 거기에서 새끼 나귀를 타셨다는 얘기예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애미 나귀가 아니라 새끼 나귀를 타는 그 모습을 보면 얼마나 참 웃겼을까요? 그런데 나귀가 가져다주는 의미는 겸손과 평화를 상징하는 동물이다. 말이 상징하는 것은 전쟁을 의미하죠. 왕으로 등극할 때 나귀를 탔다고 구약에서는 이미 말씀하고 있는데 열왕기상 일 장 삼십팔 절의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작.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의 블렛 사람이 내려가서 솔로몬을 다윗 왕의 노새에 태우고 인도하여 기혼으로 가서, 그러니까 왕을 세우기 위해서는 꼭 나귀를 태웠다는 얘기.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기 위해서 다윗이 바로 그 노새 나귀를 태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구약성경 스가랴서 구 장 구 절 말씀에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작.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내 왕이 네게 임하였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그러니까 스가랴 선지자를 통하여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예루살렘으로 입성할 때는 나귀 새끼를 타고 올 것이라고 이미 구약 선지자를 통하여서 예언했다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의 평화롭고 겸손한 모습, 그 모습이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한 우리들에게도 드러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로 팔 절의 말씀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의 모습, 오셔서 또 그 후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는데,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들에게 보내는 서신서에서 이 장 육 절로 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잠깐요. 육 절의 말씀 보니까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다. 하나님은 높고 귀하신 분이시죠. 원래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높고 귀하신 분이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땅으로 오실 때는 어쨌느냐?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포기했다는 얘기. 그리고 칠 절 읽어봅니다. 시작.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그러니까 자기의 모든 권좌를 다 버리고 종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천한 인간들의 모습과 똑같이 되셨다. 그러고 나서는 비하 아주 절정을 이룬 것은 어떤 거냐? 팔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러니까 죄 없으신 분이 인류를 구원하기 위하여서 자기의 높고 높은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인간의 천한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죽기까지 복종했는데 그게 십자가에 죽으십니다. 누군가 죄사함을 받기 위해서는 내 대신 죄값을 치러야 됩니다. 그런데 인간의 죄를 다른 사람이 대신 치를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인간의 천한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죽기까지 복종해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주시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게 종려주일이 가져다주는 우리에게 의미라는 얘기입니다. 찬송가 사백오십이 장 삼 절의 가사 <coughs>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시작. 겸손한 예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거룩한 주님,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clears throat> 내가 잘나고 잘 배워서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지금 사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지금 건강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또 부활의 소망을 갖고 살아가게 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가 열심히 사랑해서 자녀들도 낳고 행복한 가정을 이뤘다고 착각 속에 살아가는데 생명 주신 분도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이 죽기까지 겸손하고 거룩한 그 예수님을 우리는 닮아가게 살아가는 것이 종려주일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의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기독교는 겸손의 신앙이거든요. 성 어거스틴은 기독교의 성질은 첫째도 겸손이요, 둘째도 겸손이요, 셋째도 겸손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일본의 내촌 감사함은 이렇게 했어요. 구원은 회개에서 시작되고 회개는 겸손에서부터 시작된다. 그런데 이 시대는 자기가 자기가 최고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어, 교황은 자기가 최고라고 합니다. 최고라고 해요. 그런데 그것은 비성경적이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사람들은 첫째도 겸손이요 둘째도 겸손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친히 말씀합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니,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를 본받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들은 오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새끼 나귀를 타고 겸손한 모습으로 입성하시는 것처럼 우리들도 그리스도인으로서 교만하지 아니하고 겸손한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종려주일을 맞이하는 우리들의 신앙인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종려주일이 가져다는 의미는 첫 번째는 예루살렘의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위하여서 입성할 때 새끼 나귀를 타셨다는 얘기예요. 두 번째는 십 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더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셨다. 이 말씀은 적용적 해석으로 봤을 때 예루살렘의 뜻은 이스라엘의 수도죠. 즉 하나님의 나라를 의미합니다. 이것은 천국을 예표하거든요. 에루, 이르라는 성읍이고 살렘, 평강입니다. 평강의 성읍이라는 뜻이 예루살렘입니다. 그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다는 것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들을 천국으로 인도하실 예수님을 보여주셨다는 얘기예요. 자, 우리가 천국 가는 길은 아무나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천국에 들어갈 자가 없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은 다른 이름으로는 구원 얻을 이름을 주시지 않다. 오직 예수님뿐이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도 예수님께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아버지께로 올 자, 천국에 갈 자가 없다는 말씀이십니다. 그래서 천국으로 성도들을 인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다. 자, 사월 어제가 일 일이 됐죠. 오늘이 이 일이죠. 그러면은 우리 교회 칼렌다 사월 달에 성구가 뭔지 아십니까? 손 한번 들어봐요. 칼렌다 뜯어냈죠? 아, 삼월 달 그대로 놔뒀어? 사월 달에 칼렌다의 성구. 자, 뒤에 봐봐요. 뒤에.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이에요. 우리가 잘 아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나의 목자가 되어 주시기 때문에 나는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해 주신 분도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다른 이름으로는 예수님을 말미암지 않고는 천국 갈 길이 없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도 천국 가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종려주일을 맞이하여 예루살렘에 들어가셨다는 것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천국으로 인도하는 것을 예표해 주셨다. 그러면서 푸른 풀밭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최후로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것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 영생은 영원히 사는 거예요. 이 세상 사는 것은 제한적이죠. 오래 살아야 백 세 살이 백 세 시대에 산다고 그러는데 통계 보니까요, 팔십 이상 사신 분이 우리 십육 퍼센트밖에 안 된대요. 그러니까 다 백 세까지 사는 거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 안에 죽습니다. 그러니까 팔십 이상 사신 분은 십육 퍼센트에 들어간 거예요. 백 세 시대라 해서 다 백 세까지 사는 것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저 세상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영원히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영원히 죽지 아니하고 사는 그러한 영생의 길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예수님께서 그 길을 인도해 주셨다. 찬송가 이백칠 장 이 절의 말씀 보니까 가사에 이렇습니다. 시작. 겸손한 사람 마음에 주 항상 같이 계셔서 애로움 없게 하시고 천국에 인도하시네. 그러니까 겸손한 사람 마음에는 항상 주님이 함께 계셔서 애로움이 없게 해주신다. 애롭다고 생각하세요? 엊그제 기사를 보니까 일본의 백사십팔만 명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혼자 집에서 외톨이로 사는 사람이 백사십팔만 명이 돼요. 그러니까 이 점 오 퍼센트, 십 대에서 육십 대까지 전부 다 전 연령층에 비해서 이 점 오 퍼센트가 일본 사람들이 그런데 한국 사람 안 그럴까요? 왜? 밖에 나가는 것이 기껏 해봤자 식료품 가게에서 먹을 것 사러 가고 그 애는 집안에 틀어박혀 있대요. 그 사람 사는 거 아니잖아요. 애롭습니까? 라고 마음을 겸손하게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주님께서 내 마음에 들어오셔서 천국으로 인도할 소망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안 외로워서 다행이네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이십팔 장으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그 중에 세 장만 빼놓고 마태복음 세 장, 이십오 장이 전부 다 천국에 관한 얘기예요. 자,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을 사복음서라고 하잖아요. 그 중에서 마태복음이 석 장 빼놓고 전부 다 스물다섯 장이 천국에 관한 얘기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살기가 편해져서 천국에 대해서 희미하게 잊어버렸거든요. 이 세상이 좋사오니 하는데 천국은 반드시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천국 신앙이 회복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지옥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종려주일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는 것은 우리를 천국으로 구원받는 자를 인도하기 위하여 먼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게 됐다는 의미를 우리가 깨달아서 예수님 외에는 천국을 갈 길이 없다. 할렐루야. 오직 예수님으로 인해서만 천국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잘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손잡고 예수님 잘 믿어서 꼭 천국 갑시다.
예수님 잘 믿어서 꼭 천국 갑시다.
말로만 하지 말고 한번 해줘요. 말로만 하지 말고 진짜로 우리는 예수님 잘 믿어서 꼭 천국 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종려주일에 가져다주는 의미는 첫 번째는 바로 아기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겸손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구원받은 자도 닮아가라고. 두 번째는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구원받은 자들을 천국으로 인도하시기 위함이다. 세 번째로는 우리 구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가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다윗의 자손이여 무리가 소리 높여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이 말씀 영원토록 영광 받으실 예수님의 모습을 예표했다는 얘기. 그러니까 영광 받으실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사나 죽으나 우리는 주의 것이라 그랬지요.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소리 높여 성경의 원어의 뜻을 보니까 부르짖다, 외치다, 소리 지르다 라는 얘기입니다. 계속형으로 쓰였는데 지속적으로 소리를 높였다는 얘기입니다. 호산나, 여기 있는 호산나라는 뜻은 뭐냐? 지금 구원하소서 해봅니다. 지금 구원하소서.
지금 구원하소서.
호산나 찬송하리라 하는 것은 지금 구원해 주시라는 얘기입니다. 찬송은 하나님께만, 영광은 하나님께만 돌리는 것이 예수님의 받을 그 영광을 우리는 경험하기 위하여 종려주일을 맞이하여 예수님께 호산나 찬송하라고 그러고 많은 무리들이 외쳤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마지막 때 종말 때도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것을 계시록 칠 장 십 절로 십이 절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아멘. 구원하심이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으시니까 천사와 보좌야 모든 장로들이 <coughs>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는데 찬송, 영광, 지혜, 감사, 존귀, 권능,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다라고 바로 영광을 돌려드린 것처럼 예수님은 영원토록 영광 받으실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찰스 웨슬리는 만개의 입이 내게 있어도 내 위대한 구세주를 찬양할지어야 라고 고백했습니다. 존 칼빈은 찬양은 모든 헌신 가운데 최고이며 믿음의 진정한 증거이다. 그러니까 찬양은 모든 헌신 가운데 최고고 믿음의 진정한 증거다. 그러니까 찬양할 때요, 입을 크게 벌리고 소리를 높여서 찬양하시길 바랍니다. 입만 뻐긋뻐긋하지 말고 노래방에 가서 목이 터지라고 부른 것보다도 더 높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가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하시는 분이시고 우리에게 영광 받으실 유일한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인식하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지시기 전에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종려주일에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의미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인류를 위해서 돌아가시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오늘이 종려주일이고요. 종려주일이 가져다주는 의미는 첫 번째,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님처럼 겸손의 삶을 살아라.
아멘.
집에 가서 하면 하게요. 어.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신 분이다. 예수님 외에는 없다. 마지막 세 번째는 영원토록 영광 받으실 분은 바로 예수님이시다. 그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기 위하여 종려주일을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한 주간 동안 특별 새벽기도, 이제까지 기도하고 싶어도 못하신 분들, 또 기도해야 되겠다고 결단하신 분들, 내일 새벽부터 딱 육 일입니다. 육 일 동안 나와서 고난에 동참하며 또 영혼을 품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고 우리의 문제 해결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종려주일을 맞이하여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의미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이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것처럼 예수님은 겸손하신 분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도 겸손의 신앙으로 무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예루살렘에 입성했다는 것은 예수님만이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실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그뿐만 아니라 영원토록 영광 받으실 분이 오직 예수님이십니다. 그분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